누구세요?
누가 오셨는데?
엄마.
어? 이 집은 최초! 이 집은
아, 하나.
어머, 하나 진짜 오랜만이다.
따님 나오는
야, 네가 네가 웬일이야?
아빠 오셨네요. 엄마는요?
응?
엄마. 엄마는요?
엄마 뭐 늘 바쁜 척 하잖아. 뭐 나갔어.
아, 바쁘시구나.
왜 네가 웬일이야?
엄마가 반찬 가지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왔죠.
반찬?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이거.
에? 아, 이거 제가 이따 커피 만들어 봐야죠.
그래?
아빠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이따 만들어
커피 지금 금방 마셨는데? 아빠는 여기서 이제 커피 마시고.
아, 멋있다.
어. 아이고, 아이고.
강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집 보러 온 사람도 아니고.
근데 너무 멀리 있는데?
아니 왜 저렇게
그게 아니라 좀 약간 최양락 선배님이 어려워하고 불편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뭘 엄마가 연락을 한 거야?
네, 반찬 가져오라고 하셨는데 정신이 없으셔서 또 깜빡하고 일 가신 것 같아요. 저 온다는 것도 깜빡하고.
그러면 반찬을 아빠가 싸줘?
아빠 뭔지 모르시잖아요.
그 엄마 올 거야.
못 봐, 못 봐. 딸 얼굴을
언젠가는
온 김에 좀 쉬다가.
형 너무 안 친하잖아.
그 둘이 있어가지고 좀 어색하더라고요. 딸내미랑 둘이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쉬어. 왜 거기 왔다 갔다 하고.
네? 네.
하나, 네가 지금 30이지?
대화가.
이거 뭐 32이요.
네가 32 됐니?
89년생 뱀띠 엄마랑 똑같잖아요, 뱀띠.
왜 세월이 그렇게 빠른 거야?
혁이는 몇 살이에요, 아빠?
어?
혁이는 걔가 저기야. 걔 94년생이잖아, 94년생. 너랑 5살 차이잖아.
맞아요. 5살 차이. 오.
네가 32이라고?
아, 혁이는 잘 아시면서 왜 저는 모르세요?
아, 서운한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
싸우시겠는데.
서운하지. 부녀 간의 대화가 참 안 되는구나.
여기 앉아.
되게 멀리서 얘기해.
그러니까 중간에 단절돼서 그랬던 것 같아요. 따로따로 이렇게 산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냥 크게 할 이야기거리 공통 부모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저는 TV를 통해서 부모님을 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까 함께 보는 시간이 거의 없었죠. 그래가지고 네, 어색해요. <laughs>
그래도 겨우 옆에 앉으셨어요.
아, 왜 저렇게 어색해.
밥은 먹었어?
샐러드 먹고 왔어요. 샐러드.
샐러드?
네.
너 요즘 강의는 어떻게 잘하니?
강의 잘하죠.
근데 네 강의 많이 들어? 애들이?
그럼요.
대답이 짧아.
단답형이야, 단답형.
학점을 잘 줘야 돼.
학점을 잘 줘야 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무슨 대화가 이래.
연결 어렵다.
엄마 언제 오신다고 했어요?
자꾸 엄마만 찾으셔.
네가 타로 점 그거 배웠잖아.
네.
그거 한번 정말 쳐봐.
아, 타로를 또 배우셨어.
맞나 안 맞나 테스트를 해봐.
점을 쳐보래.
아, 엄마.
됐다. 저거로 얘기 이어가겠다.
엄마 언제 오시는데 타로 보라고요? 타로 카드 안 가져왔어요.
타로 그런 거 그거 쉽지 않다고 그러던데?
네, 저도 몇 달 공부해서 자격증 딴 거예요.
이게 맞는 것 같아?
지인들 이렇게 봐주면 거의 90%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 그렇게도 나오네. 그거 신기하네. 너는 너 거 예를 들어서 뭐 결혼을 내가 몇 살에 하는 거 그런 것도 나와?
그런 건 안 봤어요.
그런 건 안 봤어?
사람이 있어야지 그런 걸 보죠.
하여튼 뭐 언제 누구를 만나도 좋은데 하여튼 아빠 같은 스타일의 남자를 만나야 될 텐데.
진상 세는 거야.
표정 찡그러지는 거 맞지 지금? 아, 웃겨. 있어. 에너지가 있어.
근데 이제 그게 뜻대로 되나 뭐 이렇게.
아예 등을 돌렸어.
돼야지.
혼잣말이만 하지.
반찬 싸가지고 가 그러면 냉장고에 있겠지.
서운하겠다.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기분 나빠가지고 내가 왜 얘기를 안 하냐 아빠 얘기를.
아빠 같은 남자랑 결혼하란 말이 약간
커피나 만들어줘 그러면.
나한테 이런 저주를.
그런 악담을.
이런 악담을.
커피 한 잔 해주고 반찬 어디 있느냐 물어보고 가면 되지. 또 강의 가야 되잖아 또.
커피 드려요?
응.
아메리카노 해드릴게요. 한 10분? 10분 걸릴 것 같아요.
10분, 아유 10분.
네.
아유 엄마는 반찬 차리는데 1시간도 넘게 걸린다.
10분만 기다리세요.
또 커피를.
지금 무슨 커피지?
아, 캡슐 커피?
캡슐.
왜?
아니 커피를 안 내리고 카메라 세팅을 먼저 하네?
그러게요.
이제 뭐 저런 거 찍어가지고 뭐 올리나 봐요.
SNS에도
제가 홈카페 영상을 만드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그 홈카페 영상이 저에게는 되게 소확행이자 힐링 타임인데 아빠가 커피를 워낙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예뻐라.
저도 잘 몰랐는데 저도 좋아하고 그래서 같이 먹을 생각도 있었고요. 이 청평집에서는 아직 찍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겸사겸사.
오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코코넛 스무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코넛 스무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뭐?
아니 찍고 있는데 찍고 있는데
하나야, 뭐?
아니에요.
말하시면 안 돼요.
에이.
그러니까 난 몰랐지.
다시 찐도 얘기 안 했어.
뭐야? 그게 뭐야? 그게 이게 커피- 이게 커피 머신이야 이게?
아빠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아빠 지금 영상 찍고 있어서. 아니 아빠 지금
아유, 다 망쳤어.
그래?
네.
뒷걸음질. 뒷걸음질도 어색해, 뭔가.
아, 모르시니까 다.
이런 거 왜?
이게 세대가 다르니까.
네, 이거 찍어서 저 올려요 제 SNS에.
그래? 어, 취미가
여러분 왕구슬 얼음이 이상하게 얼어서 그냥 작은 얼음으로 할게요.
혼자서 굳이
이해가 안 되지. 누구한테 얘기하나 싶은 거지.
근데 요즘 친구들은 다 저렇게 찍는 게 저게 하나의 놀이.
몇 개를 넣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정도 넣어볼게요.
야, 왜 그래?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오래
엄마
말하면 안 돼요, 선배님.
왜?
욱하는 게 아니라 얼음 때문에요.
어, 깜짝 놀랐잖아.
아빠 10분만 기다리세요.
야, 지금 10분 지났어, 너.
아, 그래요? 5분만 더 기다리세요.
야, 그게 뭐 많이 걸린다?
약간 현숙 선배님 오버랩 됐는데요.
아, 이것도
뭔가
재밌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하나인가 하나 엄마인가.
다 차려요, 5분이면.
10분만 기다리세요.
다 했어, 1분만인데.
5분만 더 기다려주세요.
똑같은 자세로 기다리시네.
하나야, 다 됐지?
네. 코코넛 칩만 올리면 끝이에요.
어, 검은게 뿌리면 끝이에요.
아메리카노에 뿌려드려요.
아, 뿌리면 안 돼. 뿌리지 마.
제 거에만 할게요.
아니야, 이거에 아빠는 너도 그거 똑같냐, 엄마랑? 엄마는 음식 다 하고 꼭 깨를 뿌리잖아.
아, 이 집 뭐 뿌리는 거 좋아하는구나.
네, 예쁘잖아요, 이렇게. 제가 특별히 예쁜 얼음 올려, 얼음 왜 이렇게 얼었지?
야, 얼음을 미워도 돼. 아무 상관없어. 뭐 예쁜 얼음이 어딨어.
예쁜 게 좋잖아요. 보기에 좋은 커피가 맛도 좋다. 카드 결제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너무 보채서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커피가.
응. 먹어볼게.
맛있겠다.
어우, 좋다, 야.
맛있죠?
차원이 다른데.
그죠?
맛있을 것 같은데?
내가 먹는 거는, 어이구, 야, 이건 럭셔리한데, 이거는. 아, 좋네. 커피.
ASMR. 대화는 없고. 오셨다.
엄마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아이고, 엄마 왔네.
구세주 오셨다.
엄마 왔다.
와, 저렇게 좋아하네.
야, 훨씬 얼굴이 밝아진다.
엄마가 그래도 네, 친해요.
엄마랑은 친하구나.
친해. 아유, 그럼. 너 이뻐졌다.
그래요?
어? 살도 많이 빠졌고.
살 좀 뺐어요.
아빠랑 대하는 온도차가 크네요.
몇 킬로 뺐어?
네? 한 1kg 빠진 것 같아요.
에헤, 더 많이
내가 아빠 아까 커피 만들어 드렸어요.
반찬
그래?
맛있다고 해서.
야.
반찬 저 가지러 왔대. 반찬 가지려고.
아, 내가 반찬 해놨어. 이따 가져가.
네.
야, 온 김에 저기 밥도 먹고 가.
주세요. 오, 좋아.
너 아까 먹고 왔다며.
저녁은 먹어야죠.
그래?
코코넛 커피 엄마 만들어 드릴까요?
아, 나 좋지. 코코넛 나 좋아해.
그래, 저런 리액션 해줘야지.
아니, 난 우리 최 교수가 만들어주는 거
커피 안 먹어보면서.
최 교수.
그래, 만들어줘.
자랑스러운
그런 자랑스러우니까 난 최 교수님 그래요.
엄마 오늘 뭐 하신 거예요?
어, 홈쇼핑도 하고 뭐 방송도 하고.
어씨, 다 묻었네.
아유, 괜찮아. 뭐 묻히는 게 야 매력이다. 야, 이게 질질 묻히니까 좋다.
아빠 닮아서 그렇잖아, 내가.
그래도 네가 얼굴이 이쁘잖아.
안 좋은 건 아빠 닮았다고.
엄마 닮았잖아.
여긴 대화가 안 끊겨.
하나는 진짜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내 딸이죠. <laughs> 보물 같은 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엄마 소원을 들어준 딸이에요. 내가 우리 딸 교수 되는 게 내 꿈이었거든.
맞아. 어릴 때부터 그랬어.
네.
한마디로 정의하면 슈퍼맘. <laughs> 제가 알기론 엄마 같은 엄마가 대한민국엔 없는 것 같아요. 네.
고맙다.
존경스러운 면이 많죠.
최 교수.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엄마처럼.
자부심이 있네, 자부심이.
왜 웃어?
서로 서로 엄마랑 딸이 사랑하시네.
꾸미면 엄마 닮았대. 근데 아빠랑 똑같대.
아버지 어떻게 아빠는 없어. 아버지
너는 못하는 게 뭐야, 다 잘하네.
예쁘죠?
여기에 뭐 뿌리고 그러는 거 없어? 뿌려야지.
코코넛
어, 그렇지.
둘이서 같이.
이거 아까 뿌린다고 엄마랑 똑같다고 그랬어, 아빠가. 네 엄마 깨 뿌릴 때랑 똑같다고. 뿌려야 예쁜데.
아빠를 왜 그러냐 진짜.
잘 섞어서 커피랑 잘
자기 욕하나 보는 거지.
보는 거야. 아니, 끼고 싶어서.
별걸 다 해. 아유, 우리 최 교수 못하는 게 없어. 다 잘해.